되는데 최저 최저 온도계 달아도 되고 뭐 하면 된다고 해서 제가 도난대로 할 수 있는 방법. 귀찮 한 번만 측정하면 되거든요. 그거는
아우,
아이엘 온도계로 일출 직전에 가서 뭐 하라고 했어요?
아우,
과일 온도를 측정하면은 내가 최저 온, 온실 내부의 온도 편차를 확인할 수 있다고 했죠. 과일의 온도는 해 뜨기 직전의 과일 온도는 그 온실의 그 구역의 최저 온도거든요. 그거는 이렇게 측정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침에 일비액이, 일비, 일액이 있으면 안 된다. 이거는 광합성 안 되고 병해에 발생이 쉽다. 그래서 제가 항상 고민하는 게, 아니 일액이 나오면 광합성을 안 하는데 자꾸 좋다고 하니, 예, 그래서 뭐, 이거는 토마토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토마토, 파프리카, 오이, 상추에서 다 공통적이에요. 가지까지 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식물에서 이거는 토마토나 과채류 재배학에 나온 게 아니라 식물 생리학에서 나오는 건데, 일, 일액이 나오면 광합 생리 안 된다는 얘기는, 칼슘 흡수 안 된다는 얘기는요, 최근에 한 이천십 년 정도에서 십오 년 사이에 그 공개적으로 발, 이미 이제 이게 과거의 논문들이 정립이 돼서 이제 저거는 학설이 아니라 그냥 교과서적으로 일액이 나오면은 광합성이 안 된다고 우리가 알려져 있거든요. 그거는 일액이 나온다는 얘기는 뭐예요? 증산이 원활하지 않다. 증산이 원활하지 않다는 얘기는 엽의 온, 엽, 잎의 온도가 충분하지 않다. 그러므로 광합성이 잘 안 된다. 되긴 되지만 잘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일액이라는 거는 광합성에도 영향을 주고 꽃의 곰팡이병에도 영향을 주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경험이 이제 얼마 안 되시잖아요. 저희가 보면은 제가 이십사, 오 년 전에 시작할 때 토마토의 잿빛 곰팡이병이 최대 병이었어요. 최고 무서운 병이었어요. 근데 최고 많고, 근데 지금 시점에서 보면 잿빛 곰팡이가 크게 발생하지 않거든요. 왜 그럴, 그때와 지금 차이가 뭐냐? 그때는 일액이 나오게 관리했었고 지금은 일액이 안 나오게 관리해요. 오이도 한 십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십오 년 전 제가 우성에서 우성, 공주 우성이 오이를 많이 한 지역이거든요. 거기서도 한 십오 년 전까지만 해도 일액을 나오게 관리하셨는데 그때 잿빛이 많았거든요. 그러고 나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지금은 일액이 안 나오게 관리해요. 그러다 보니까 오이에서 잿빛 곰팡이가 크게 발생하진 않아요. 그래서 파프리카는 옛날부터 관-, 일액이 안 나오게 관리했었고, 순서가 있죠. 파프리카가 제일 먼저 그 일액이 나오지 않게 하는 관리 기술을 받아들였고, 그 다음에 토마토가 받아들이고 오이가 받아들이고, 상추도 지금 일액이 나오면 제, 잿빛 곰팡이 온다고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순서가 이렇다는 얘기예요, 지금요. 그래서 일단은 일액은 나오지 말라는 얘기는, 일단 시설 채소에서는 일액이 되게 최고 안 좋다고 얘기를 해요. 결로보다 더 안 좋다 얘기를 해요.
그 아까 그 뭐지, 온실 온도 편차 나면은 호르몬제 처리한다고 하는 게 토마토톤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네. 네. 토마토도 말하는 거죠. 예. 예, 꽃가루가 안 나오니까, 예. 오이는 당연히 뭐 꽃가루, 꽃가루 그 수정되면 안 되잖아요. 그건 상관없는데, 토마토는 일반 과채류들, 파프리카나 토마토 같은 경우는 그 꽃가루가 있어야 되니까, 없으면은, 파프리카 같은 경우는 만약에 호르몬 처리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 줄 아세요? 종자가 안 생기고 이렇게 과일은 착과가 되는데 이렇게 찌그러져요.
파프리카는. 그래서 착과가, 착과제가 안 돼요. 그래서 착과제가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뭐 비프로 팔아먹을 수가 있으니까 모르겠는데요. 근데 파프리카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관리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다 알아갖고 다 자기들이 그 꽃가루가 나오게 관리하시지 꽃가루가 안 나오게 관리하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온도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기 광이 없어서 그런 경우는 지가 꽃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관계가 없고요. 보통 광이 있는데 온도가 낮아서 파프리카에서 꽃가루가 안 나온 일은 없어요. 사실상 그런 경우는. 그런 경우는 없어요. 토마토는 있어요. 토마토는 있는데 토마토는 있어도 되는 이유가 있어요. 저온 받아도 호르몬 치면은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파프리카는 호르몬 치면은 과일이 상품화가 안 돼요. 전부 다 찌그러져 갖고요. 일단은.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가 이제 보면은 설정을 볼게요. 보면은 이게 이 십일월 정식으로 흔히 일어나는 경우에 난방을 늦게 시작하고 또 낮게 관리 병이 많이 있는 수확시기 늦어지는 게 뭐냐면은 동절기 온도 서프 볼게요. 보면은 정식하고 나서는 우리가 보통 이 정도를 관리해야 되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십구 도, 십팔 도 하다가 온도를 떨어뜨렸다가 십일월, 일월 달에는 이렇게 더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뭐 잘못된 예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 정도만 돼도 훌륭하고요. 이게 아래로 떨어져요. 어떻게 떨어져요? 여기서 십오 도가 아니라 어디로 가요? 팔 도, 구 도, 십 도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방울토마토는 그래도 괜찮아요. 방울토마토는 생산성이 나와요. 그렇게 온도를 떨어뜨려도. 근데 흔히 말해서 적색계 토마토라든가 이런 거는 생산성이 안 나오죠. 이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 온도를 얘기를 할 때 이거는 아주 이상적인 유럽 데이터를 갖고 이용했는데 이게 보면 이렇게 보면은 이것보다 낮아도 되긴 하지만 지금 우리가 떨어뜨리고 있잖아요. 떨어뜨리는데 너무 떨어뜨리는 게 많더라는 온풍기 설정을. 여기서 그러면은 볼게요. 온풍기 온도가 십오 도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면 온실 온도가 몇 도까지 떨어질까요, 보통? 한 십삼 도 정도가 보통이고요. 그러면 뒤쪽은 얼마 떨어질까요? 온풍기에서 멀어지면. 팔 도, 구 도, 십삼 도 해도 팔 도, 구 도 떨어져요. 십오 도 해야, 십오 도 해야 한 십, 십일, 이 도 정도 나올까 말까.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희가 보면은 대부분의 이 온풍기 난방 설정이 잘못된 것보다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열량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이제 저희가 온풍기를 이제 세팅하시고 가신 분들 얘기가 들어보면은 자기, 제가 이제 농, 그 데이터를 만지작 거, 아, 그 아이디를 받아갖고 만지작 마스터 아이디를 받아갖고 광주농업기술센터하고 몇 개를 보고 있거든요. 보고 있는데 본인들은 이제, 이제 그 데이터를 보고서는 해석을 한 다음에 대화를 해보면은 자기들은 얘기를 할 때 한 십삼 도, 십오 도를 하고 있대요. 근데 어때요? 실제 데이터를 보면은 거의 팔, 구 도까지 떨어져요. 제가 유튜브 보시게 되면은 아마 광주 거 하나, 그게 아마 조회수가 제일 많은 게 있거든요. 보셨어요?
그 사장님은 자꾸 자기는 십삼 도, 십오 도 관리한다고 하시는데 그 당시 제가 아홉 시 반 정도면은 해가 뜨고 시간이 지났었잖아요. 근데 아이알 온도계로 과일 온도를 측정해 보면은 십 도예요. 십 도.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아마도 팔, 구 도였을 확률이 높아요. 해가 떴을 때, 해가 최저 온도는 팔, 구 도였을 확률이 높아요. 자꾸 그 사장님은 자꾸 본인은 아니다 십삼 도다 얘기를 하시는데 본인 세팅 온도가 십삼 도라는 얘기고 실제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십오 도 이 얘기는 설정 온도 얘기는 이거는 아주 이 정도만 해도 훌륭한 사례고요. 이런 것들만 해도. 그 다음에 난방을 늦게 시작하고 낮에 낮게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병이 많이 오고 수확 시기도 늦어진다는 거고요. 온도의 변화 속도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웬만하면은 시간당 일 도 정도를 올렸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일 도 정도를. 근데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일단은 일 도보다 올라가면 어때요? 생식생장에 가까워지고 일 도보다 낮아지, 일 도보다 낮아지면 영양생장에 가까워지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온실에서 대부분 하다못해 굉장히 좋은 온실, 그러니까 좋은 온실이면서 재배사도 경력이 굉장히 풍부한 십오 년, 십육 년짜리가 운영 팜팜조차도 온도를 일, 상상 온도를 일 도 맞추기가 어려워요. 거의 사실은. 거의 뭐 일 점 오 도 올라가도 굉장히 잘하는 온실이고, 아, 자, 이 도만 올라가, 시간당 이 도가 상승돼도 굉장히 관리가 비교적 잘 된 온실들이에요. 실제 현장에서 보게 되면은 보통 이, 삼 도 정도까지도 나오고요. 심한 데는 오 도, 육 도까지도 나타나요. 예를 들어서 아홉 시에 십오 도였는데 아홉 시 오십 분 되니까 이십 도 찍고 있어요. 그 다음 열 시 찍으면은 이십이, 삼 도가 나와버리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사례가 더 많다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당 일 도씩을 원칙으로 하고 떨어뜨리고 이 도씩인데 떨어뜨리기 이 도 떨어지기는 쉽다고 해요? 어렵다고 했어요? 그것도 어려워요. 커튼 관리 잘해야 우리가 이 도를 맞출 수가 있어요. 이 도를. 커튼을 어떻게 잘해야 된다? 일몰, 일몰하고 광량 있잖아요. 와트수 계산해갖고 딱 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항상 뭐 이게 와트수 봐갖고 내가 백오십, 백 와트에서 닫았더니 온도가 시간당 삼 도씩 떨어지네. 그럼 우리가 몇 와트에 닫아야 돼요? 광을 좀 손해봐도 백오십 와트에서 닫으면 어떻게 돼요? 온도가 천천히 떨어지겠죠. 그러면은 이제 고민을 해야 되죠. 야, 광을 조금 이익 볼 거냐? 온도의 상승 곡선을 조금 천천히 떨어뜨리고 에너지 떨어뜨려서 생육을 조금 더 활성하게 만들고, 또 하나 내가 에너지를 좀 더 절약할 것인가를 우리가 고민해야 되죠. 이건 뭐가 답이라고 할 수 없어요. 내가 상황에 따라서 나무가 너무 강건하다. 그럼 어떻게 돼요? 온도를 조금 더 과감하게 떨어뜨, 좀 내가 좀 광을 좀 늦게 닫아, 커튼을 좀 늦게 닫아야 되고, 생장점이 너무 약해진다 싶으면 어떻게 돼요?
커튼을 조금 더 일찍 닫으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커튼을 닫는 시간은 제가 백 와트로 기준을 만들어 놓긴 했지만 내가 뭘 해야 돼요? 생장점의 생장점의 생육을 보고 커튼을 백오십 와트로 갈 수도 있고, 아니야 오십 와트로 가도 난 될 것 같아 하면 오십 와트로 가도 돼요. 이거는. 이거는. 예. 왜냐면 생장점이 이렇게 가가면은 백 와트에 닫는데 이렇게 세력이 막 이렇게 가요. 생장점. 그럼 굳이 내가 할 필요 없죠. 조금 세력을 약하게 만드는 게 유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지난번에 백 와트에서 하라고는 했는데 그거는 이제 기준점. 항상 제가 말하는 기준점이에요. 제가 이제 이것도 책에 나온 건 아니고 제가 이런 환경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대충 우리나라의 중부지방에서 그 정도에서 실시하면은 대충 맞겠구나 정도 해서 했고, 다른 이제 대형 농장들에서도 또 얘기를 하면은 해보니까 그 정도에서 괜찮더라 정도 나온 데이터를 갖고 얘기한 거예요, 이것들은. 근데 기준점은 그렇다는 거예요, 이거 항상.
그럼 저번에 작업할 때 보니까 생장점이 이렇게 두 개 생긴 거 있는데 그것도 세력이 엄청 너무 센 거예요.
세력이 너무 강한 거죠. 너무 센 거죠. 그거는 야간 저온, 그러니까 전체 온도가 낮은 거예요. 좀 높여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뭐냐면은 세력이 세지면은 갈라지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저온을 받게 되면 질소는 빨아 올라요. 근데 문제가 뭐가 할까요? 붕소와 칼슘 흡수가 잘 안 돼요. 상대적으로. 그러면은 세력이 강해지고 여기 생장점이 녹아버리거든요. 녹았는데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다 녹아버리면은 순머지라고 하는데 이 가운데가 녹고 일부 세포가 살아있으면 이렇게 올라와 버려요. 이렇게요.
아, 한 개에서 두 개로 갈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요. 갈라진 거죠. 생장점이 일부가 죽은 거죠. 그러면서, 그러면서 세력이 너무 강하니까 어때요?
음,
여기서 두 개가 나온 거, 살아남은 세포에서. 그러니까 생장점에서 생장점이 죽은 거예요. 근데 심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생장점이 없어지는 것. 그것을 우리가 순머지라고 해요. 세력이 너무 강한 경우 이제 그런 일이 발생을 해요. 세력이 너무 강할 때 발생하는 증상들. 그리고 세력이 강하다는 얘기가 붙어있죠. 물이 많거나, 그러니까 물이 많고 이씨가 낮고, 그 다음에 광은 좀 광도 약하고, 근데 잎은 크고 이러면은 발생을 해요. 온도도 낮고, 예, 그럼 발생을 해요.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아, 야간 온도를 좀 올리세요 이렇게 하죠. 우리가 이제 과일의 온도의 변화 속도를 보게 되면은 항상 이게 온도가 이제 기온이 있고 품온이 있잖아요. 품온이 있어요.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품온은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제 볼게요. 기온이 쭉 있어요. 요건 좀 잘못된 건데 이렇게 보시죠. 기온이 높아요? 품온이 높아요? 밤에? 낮에? 기온이 높죠? 또 높아요. 그러다가 이렇게 떨어지죠. 그 다음에 어떻게 떨어질까요? 이게 기온이 요게 이제 품온이고 밑에가 기온인데 이게 더 올라가잖아요. 요게 보면은 올라갈 때 속도가 어떻게 올라가요?
급격하.
급격하게 올라가죠. 이게 급격하게 올라가죠. 그러면은 우리가 품온을 품온과 기온이 같이 올라가면 두 가, 방법이 있죠. 어떻게 돼요? 기온이 천천히 올라가고 품온은 그대로 올라가면은, 그러니까 품온이 비스듬히 올라가고 있는데 기온도 비스듬히 올라갈 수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뭘 할 수가 있어요?
품온과 이슬점이 같이 상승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그럼 방법이 뭐가 있어요? 광은 들어오는데 공기는 교환이 돼야 돼요. 광은 들어오는데. 그러면 광은 들어오는데 공기가 교환이 되려면은 결과적으로 커튼이, 지난번 커튼 수업을 한번 했었잖아요. 커튼은 햇빛을 들어올 수 있는 커튼이 되겠죠. 그러니까 알루미늄 스크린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고온 낙엽이 아니라 우리가 만약 에너지 스크린이라 불리는 상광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 창을 연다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외부 온도가 오 도 이하야 그러면은 내가 오 도 정도 되니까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열어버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창이 공기는 빠져나가고 햇빛은 들어오니까 품온은 올라가고 공기 온도는 보다 천천히 올라갈 수가 있겠죠. 이것들이요. 그래서 우리가 오전에 어떻게 하면은 품온을 빨리 올리는, 품온을 올려주느냐, 플러스 기온은 천천히 올리느냐. 그럼 품온을 올리는 방법 중에서 좋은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내가 설비만 충분하다고 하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미리 올리면 돼요.
그로잉 파이프.
그로잉 파이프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조조가온을 통해서 우리가 복사열을 통해서 우리가 조조가온, 그러니까 오픈 게 아니에요. 조조가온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온수 파이프로 해서 복사열로 식물체의 체온을 미리 올려놓고 나서 해가 뜨면서 커튼을 열어버리면은 충분히 더 우리가 효과를 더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반면에 내가 조조가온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되는 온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조가온을 하고 싶어도 난방 부하가 걸려요. 조조가온을 하려면 일 헥타에 최소 이백 톤 정도의 축열 탱크를 갖고 있어야 돼요. 축열 탱크를 이백 톤, 삼백 톤 정도. 이백 톤도 안 될 수 있어요. 삼백 톤까지도 갖고 있어야 이게 조조가온이 가온, 가능한데, 뭐 오십 톤, 백 톤 갖고는 조조가온이 될 리가 없어요. 그거 더구나 이제 우리가 직, 그러니까 직렬로 연결하는 경우가 있어요. 보일러를 갖다 직렬로 연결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그 탄소나노 튜브라든가 이런 전열 난방들. 이거는 뭐예요? 내가 축열하지 않고 천 킬로미터면 천 킬로와트 에너지를 초당 계속 공급하고 있잖아요. 요거는 어떻게 돼요? 천 와트가 계속 공급되니까 언제가 외부의 온도가 춥고 너무 차가우면 어떻게 돼요? 천 와트로 해도 온도가 떨어지겠죠. 그럼 조조가온 자체가 안 되겠죠. 내가 조조가온이라는 건 뭐예요? 한 오백 와트로 공급하다가 육백으로 들렸다가 다시 새벽에 천 킬로, 그러니까 천 킬로와트, 그러니까 천 킬로와트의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으면은 조조가온이 이렇게 에너지 양이 점차 증가하는 게 조조가온이죠. 근데 수평으로 에너지 공급해요. 똑같이. 이건 조조가온이 아니에요? 조조가온이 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외부의 온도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나는 온도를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일몰 두 시간 전부터, 아니, 일출 두 시간 전부터 일출 때까지가 제일 외부가 추워요. 그러면은 에너지가 얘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실 내부의 온도를 높이려고 하면은 에너지가 훨씬 많이 필요하겠죠. 그러면은 내가 축열 탱크가 한 삼백 톤 정도 돼갖고 여기서 남는 에너지로 축열 그 온도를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사실상 일 헥타에 삼백 톤짜리 설치하려면 축열 탱크 값만 삼백 톤이면은 한 일억 오천 정도 해요. 그래서 거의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없고, 또 부지 면적도 있어요. 또 공간도 차지하고 가격도 비싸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설치한 집이 제가 볼 때는 새로 대형 온실 전 사람 진 사람들도 보게 되면은 한 열 명 중에 두세 명 정도? 한 일곱, 여덟 명은 축열 탱크가 충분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조가온을 할 수 있는 온실이 거의 없고, 하물며 최신, 최근에 지은, 그러니까 교육을 받고 지은 온실도 그 정도인데 옛날에 교육을 받지 않고 지은 온실 같은 경우는 축열 탱크가, 축열이, 그러니까 우리가 조조가온을 할 수 있는 열량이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다. 그래요. 아이고, 제가 계속 하다 보니까 조금 힘들어서 잠깐 쉬었다가 한, 한 십 분인데요. 십 분 쉬었다가 다시 열한 시 한 조금 넘게까지 하고.